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수행하기 좋은 다보산 싸띠아라마입니다. 어제는 낙산사 주지를 하셨고 또 서울 미아리 고개 흥천사 주지로 계시는 금곡당 정념 대장로 그러니까 산천 진기암에서 여름 하안거를 합니다. 어제 거기에 찾아뵙고 정신 공양하고 차 한잔 마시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저 선방에 다니시는 스님들 보면 늘 부럽고 존경스럽고 찬탄드립니다. 그 진기암에서 착 보면 지리산 동쪽에서 서쪽으로 보는 웅장한 자태가 한눈에 착 들어옵니다. 그리고 천왕봉, 중봉이 기가 막히게 눈에 들어오죠. 그래서 옛날부터 어른 스님들이 그 진기암에서 수행하는 걸 참으로 좋아했던 곳입니다. 정말 좋았습니다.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호뚜, 행복하십시오. 붓다빠라미다. <laughs> 스님 한 말씀 하시지.
<laughs> 안녕하십니까, 붓다나가입니다. 네, 저희가 인도 부다가야에서 11월 1일부터 30일까지 한 달 단기 출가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많은 법우님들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싶은 많은 지인분들, 친구분들이 계시면 스님들도 같이 저희 인도 부다가야 분황사에 방문해 주시면 같이 머리 깎고 가사 입고 그리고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셨던 대타 보리수 아래서 같이 팔정도 수행체계에 따라서 수행하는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기회가 평생의 삶에서 몇 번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날씨가 좋은 11월에 같이 인도에서 수행할 수 있는 좋은 인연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laughs> 스님은 잘한다 인자. <laughs> 고맙습니다. 예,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 한 달 단기 출가 프로그램에 많이들 동참해 주시죠. 제대로 된 프로그램 한번 함께 만들어 보입시다. 이번 시간은 저희들이 활동하는 붓다가야 국제수행학교 스님양성 교육불사 수행학교 건학불사 이걸 통해서 눈 밝은 스님들을 양성하고 그 스님들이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기여하게 하자, 헌신하게 하자. 그러면 맑은 향기가 온 산하대지에 가득해서 극락정토를 만들 수 있다라는 그 원력으로 이 일을 추진할 수 있는 만만공덕회를 만들고 활동을 지난 30년 동안 하고 있죠. 그래서 그 활동을 하는 시작점이자 중심 무대였던 도량이었던 다보산 싸띠아라마 창건 스토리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 전사를 좀 알면 우리가 어떤 원력으로 붓다가야에서 국제수행학교를 세우고 스님양성 교육불사를 하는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96년 11월에 <clears throat> 그 삼성의 홍라희 보살님이 회장으로 있는 불이회에서 불이상을 받고 그 상금으로 도반 스님 학비 조금 드리고 나머지는 눈을 딱 감고 그 돈을 가지고 남방으로 내려가기로 마음을 이제 정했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 찾아간 어른 스님이 지금은 입적한 거해 스님 있습니다. 근데 거해 대장로가 우리나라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아는 마시 선언 계통의 위빠사나 수행을 우리나라에 소개하고 지도했던 최초의 스님이다라고 하셔도 될 겁니다. 물론 이런저런 인연으로 먼저 갔다 오신 분들이 계시지만 그의 스님이 본격적으로 한 발 먼저 내딛었던 선각자셨죠. 아마 제가 듣기로는 이 스님이 현재 수자에 가에서 치열하게 활동을 하셨고 선방도 다니셨고, 그런데 이제 이분 이 어른 스님 말씀으로는 해인사 선방에서 여름 하안거를 나는데 남방 가사를 입은, 그러니까 불교 전통 가사를 입은 스님이 길 옆에서 행념을 하는데 아마 너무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80년대 중반, 초반, 많은 사람들이 외국에 나가기 어려울 때 또 외국에 있던 마시 선원 쪽에서 수행을 한 젊은 스님이 한국을 방문하고 해인사를 방문했는데 이 스님이 해인사가 너무 인상 깊고 좋았던 모양입니다. 그래 놓으니까 해인사에서 잠시 도량에서 행선을 했는데, 행념을 했는데 마침 그곳에 정진을 하고 있던 거해 스님 시선에 들어왔나 봅니다. 그런데 그 행선하는 모습이 너무 <clears throat> 진지하고 거룩해 보여서 아마 대화를 했던 모양이죠. 스님들이 외국어를 잘하는 스님들이 많습니다. 저는 자질도 떨어지고 또 외국어를 해야 될 필요성을 많이 못 느끼고 또 외국어를 배우는 시간에 다른 일을 하자라고 해서 외국어를, 특히 영어를 제대로 익히지를 않았습니다. 지금은 좀 아쉽기는 하지만 또 AI가 나와서 통역을 잘해주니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 스님은 영어를 잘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스님과 대화를 하다 보니, 우리가 전통적으로 <clears throat> 간화서 화두를 들고 간화선을 하는 것 이외에도 부처님으로부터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오리지널 붓다 스타일의 수행법이 미얀마를 중심으로 개성되는 줄을 알고 마음을 정했답니다. 미얀마로 가서 제대로 된 부처님으로부터 전해져 오던 전통 수행법을 익혀보자 라고 해서 여러 과정을 거쳐서 미얀마 마하시로 가게 됐고, 그곳에서 어른 스님들로부터 제대로 수행을 지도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나중에 어른 스님이 귀국을 하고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80년대 말 삼각산 성가사에서 최초로 비구니 스님들과 함께 미얀마 어른 스님을 초청해서 모시고 위빠사나 살림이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동국대학에서 조사선을 배우다 보니 선학과에서 많은 사람들은 동국대학이 외부에 대한 수행에 관해서 외국에 대해서 정보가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철학이나 불교학에 관해서는 정보가 빨랐는지 모르지만 수행에 관해서는 간화선 전통을 따르느라 어떤 의미에서는 정보가 가장 늦게 알게 됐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동대 안에 있을 때는 아마 제가 조사선에 더 집중을 해서 그런지 위파사나의 흐름을 제대로 몰랐습니다. 아마 제 기억으로는 80년대 후반인지 90년대 초반에 틱약한 스님이 동국대학을 방문을 해서 특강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특강을 하기 전에 아마 정각원장 스님 방에서 30분인가 1시간 자념을 하고 특강을 들어갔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의도적으로 그 특강 자리에 참석을 안 했습니다. 가나선 하면 되지. 뭐 진짜 불필요하게 색다른 걸 하노. <laughs> 제가 <laughs> 수행하는 스님들 보고 가장 관념주의자라고 비난을 했었고, 그리고 틱약한 스님이나 또 남방의 스님들이 한국에 와서 수행을 지도할 적에도 간화 스님은 족하지, 한국 불교는 족하지, 새삼스럽게 뭐 도입을 합니까? 하고는 그런 법회에 의도적으로 가지 않고 불편하게 생각했던, 가장 전면에 서서 활동했던 스님입니다. <laughs> 그러면서 아니 큰 스님이 그냥 가서 법문하면 되지, 30분 1시간 법문하기 전에 뭐 수행을 하고 또 뭐 법문을 하러 가십니까? 그 뭐 중하수나 하는 일 아닙니까? 그랬다 카이요. 그러던 제가 수행을 가장 좋아하고, 그리고 아예 붓다가야 보리수 밑으로 가서 부처님이 입었던 것과 같은 가사를 입고 팔정도 수행체계에 입각해서 수행을 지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내 옛날 사람들 만나면 안 된다 카이. <laughs> 그래가지고 그 스님을 이제 찾아갔는데 아마 정릉의 삼정사였던 것 같습니다. 아마 거기를 찾아가서 이렇고 저렇고 이렇고 저렇고 해서 제가 구법 여행을 남방으로 가려고 하는데 주변에서 스님을 만나보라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근데 그 스님이, 어른 스님이 말씀이 꼭 옛날에 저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기존의 한국 불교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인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법을 물어보러 갔다가 제 안목이 부족하고 어른 스님은 충분히 가르쳐 주셨는데 알아듣지를 <laughs> 못해. 아이, 왜 내가 좋아하는 한국 불교를 그렇게 비난하십니까? 그리고 왜 내가 가장 존경하는 어른 스님들을 그렇게 비난하시고 하십니까? 그렇다면은 난 스님 따라가지 않겠습니다. 제가 독자적으로 길을 개척해 보겠습니다. 하고 그 어른 스님을 찾아뵙고 2시간 반인가 3시간 동안 정작 가서 법은 못 물어보고 어른 스님은 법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 안목이 부족해가지고 박차고 일어나서 아버렸다 카이요. 아이구야, 이. <laughs> 그런데 이제 사실은 지내놓고 보니 제가 그때 만약에 그의 스님을 모시고 그의 스님을 따라서 미얀마 마하시로 갔더라면 아마 지금 제가 활동하는 이런 더 넓은 세상을 보지 못하고 미얀마의 틀 속에 갇혀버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내놓고 나니까 끔찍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때 사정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의 스님을 떠나서 이제 제가 독자적으로 가보겠습니다 하고 큰 소리를 쳐놓고는 어디로 갈지도 몰라서 웅크리고 앉아 있다가, 그러면 부처님이 처음 성도했던 <clears throat> 붓다가야 보리수 밑으로 가자. 뭐가 일이 잘 안 될 때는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하는 게 답이다 라는 어른 스님의 가르침이 떠올라서 그러면 붓다가야 보리수 밑으로 가겠다 하고 마음을 정했던 겁니다. <laughs> 그래서 그의 대장로 그래서 그 제대로 된 가르침을 가르쳐 주셨는데도 안목이 부족해서, 제 안목이 부족해서 제대로 수용을 못했던 그것이 지내놓고 보니 오히려 대전환점이 됐습니다. 근데 코로나가 한참 극성을 부리던 2021년인가에 어른 스님이 미국에 계시다가 코로나로 입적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거해 스님 상자 중에 다른 분은 잘 모르겠고 경주 내남에 그 스님이 한국 법명은 해조였는데 빨리어 법명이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미학을 전공했던 아주 뛰어난 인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스님이 아마 서울대 미학과를 나오셨던가 미학을 전공을 하셨는데 아차 지병으로 한 10년 전에 입적을 해 버리셨죠. 참으로 안타깝게 됐고 제가 참 좋아했던 스님인데 가시고 나니까 많이 아쉽네요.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남방으로 떠날 준비가 갖추어져서 남방으로 떠나게 됐습니다. 자, 내일은 <clears throat> 아마 천안 <clears throat> 내 구룡사로 가서 법화정사의 도림대장로가 하는 천안 구룡사 126m 그 대불상 불사 입재식에 참석을 해서 어른 스님께 인사도 드리고 또 대불상 조성하는 입재식에도 참석을 해서 저도 마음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그래서 내일 아침 탁발은 아마 현장에 가서 하거나 아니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는 내일 현장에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오늘이 현충일입니다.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된 많은 분들, 이 땅에 정의를 위해서 희생된 많은 분들, 이 땅의 자유를 위해서 희생된 많은 분들, 그리고 산업 현장에서 또 희생된 많은 분들, 그분들 편안하고 행복하시라고 마음 보냅니다. 또 그 유족들 삶도 편안하고 행복하시라고 마음 보냅니다. 수키오뜨 행복하십시오. 내일은 천안 구룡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